안녕하세요. 자세 박사 윤 박사입니다. 어깨 다치면서 배우는 거라고? 이제는 제대로 딥스 해보자. 네, 여러분, 맨몸 운동 중에 등 하면 풀업이잖아요. 가슴 또는 삼두 운동하면 딥스입니다. 특히 딥스는 가슴 운동을 할 때 팔꿈치를 벌려서 상체를 약간 기울이면 아랫가슴의 활성도가 높다고 하고요. 팔꿈치를 모으면 삼두의 활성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러나 초보자가 접근하기에 관절의 부상도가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특히 손목, 팔꿈치, 어깨의 부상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관절의 부상이 높다는 것은 근육 운동을 할 때 제대로 근육에 힘을 전달하지 못하고 관절의 힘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거거든요. 근육 운동의 효과는 못 보고 관절의 부상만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시고 자세를 한번 고쳐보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현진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이 딥스를 하기 전에 다치지 않으려면 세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딥스 할 때 제일 많이 다치는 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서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단 손목, 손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라갔을 때 손목이 이 수근이라고 하는 부분에 손에 힘이 딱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한번 꺾어볼까요? 손목을 이렇게 꺾이면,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들어가면 푸시업 때랑 마찬가지, 이때 손목에 굉장히 많은 부하가 걸리면서 부상을 당합니다. 그러니 손목은 항상 수근에 걸어서 이렇게 세워주셔, 세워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어깨 세팅에 대해 먼저 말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어깨 세팅은요, 이 승모근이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어깨 사이에 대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전달을 못하고 어깨에 부상을 초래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깨의 부상을 초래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이 날개뼈 있잖아요. 옆에 한번 이렇게 돌아볼까요? 이 날개뼈가 뒤에서 봤을 때, 딥스하고 있을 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바로 어깨를 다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를 내리고 이 날개뼈가 이렇게 모여지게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 딥스를 하는 동안 어떻게 힘을 줘야 되냐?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 최대한 쭉 올라가세요. 쭉! 그렇죠. 이렇게 쭉 올라가셔서 어깨를 세팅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코어의 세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 코어에 힘을 안 주면 앞으로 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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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면서 딥스를 하게 되거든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고요. 아랫배에 힘을 가득 줍니다. 그러면 각도가요, 살짝 앞으로 기울죠? 이렇게 해야 어깨의 부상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요. 자, 다시 모든 걸 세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목을 세우시고요.
어깨를 내리고요. 등 근육에 힘을 가득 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쭉 올려서 아랫배 힘을 꽉 줘서 각도를 기울입니다. 각도를 기울였을 때 삼두, 등 근육, 아랫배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스타트하고 이 상태로 끝나야 됩니다. 명심하세요. 이제 동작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내려갈 때 이 각도를 유지하셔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하나, 둘, 그대로 가동 범위 너무 좋죠. 팔꿈치 조금 더 벌려볼까요? 오케이. 자, 다시 셋. 오케이. 여러분들 이 동작을 하기에 초보자가 접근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연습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밴드를 사용하거나 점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밴드는 여기에 껴서 그냥 무릎 대고 하시면 돼요. 또는 헬스장은 이렇게 기구 보조해 주는 거 있죠? 그걸로 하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그걸 추천해 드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코어를 거의 동원하지 않거든요. 상체 코어 운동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연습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것은 점프라고 봅니다. 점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닿은 상태에서 상체 세팅을 내리시고 아까 그 세팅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엉덩이를 끌어올려서 아랫배 힘을 가득 주시고 등 삼두에 주시고 체중을 전방으로 밀면서 다운. 천천히 다리를 닿아버려요. 다시 점프, 세팅. 천천히 떨어져요. 천천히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닿아버려요. 이렇게 한번 연습해보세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가 딥스 운동이었어요. 가슴 운동이지만 몸통 코어 운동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근육이 동원되는 근육 운동인데 이 근육에 일을 못 시키면 그 일을 관절이 하게 되기 때문에 관절에 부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제는 통증 없이 또 부상 없이 효과 좋은 딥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